자, 오늘의 사자성어 낭중지추. 낭중지추. 오늘은 좀 어렵습니다. 낭중지추. 낭중지추. <clears throat> 자, 한번 보겠습니다. 낭, 주머니 낭, 중, 가운데 중, 갈지, 송고추. 주머니 낭, 가운데 중, 갈지, 송고추. 뜻을 보면 주머니 가운데의 송곳, 갈지는 의람, 의, 의입니다. 주머니 가운데의 송곳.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삐쩍 튀어나오겠죠? 자, 그럼 어떤 뜻일까요? 낭중지추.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이란 뜻으로 재능이 아주 빼어난 사람은 숨어 있어도 저절로 남의 눈에 드러난다는 비유적인 의미입니다. 낭중지추. 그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실력을 숨겨도 남의 눈에 그냥 이렇게 띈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낭중지추. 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낭중지추. 자, 좀 한자가 좀 어려운데 낭중지추. 낭중지추, 주머니낭, 가운데 중, 갈지, 송고추. 낭중지추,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이란 뜻으로 재능이 아주 빼어난 사람은 숨어 있어도 저절로 남의 눈에 드러난다는 비유적인 의미입니다. 자, 낭중지추. 자, 오늘의 사자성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